안녕하세요, 혁삼입니다. 오늘은 이제 간호사 국가고시가 한 일주일 정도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현직 간호사잖아요. 저는 현재 요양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과연 현직에 있는 간호사가 간호사 국가고시 시험을 치면은 통과를 할 수 있을지 좀 궁금해가지고 오늘 저희 이제 후배님들이 곧 시험이 다가오는데 제가 응원차 저도 한번 문제를 풀어보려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작년도 간호사 국가고시 시험을 문제를 좀 뽑아왔거든요. 근데 제가 현직 간호사지만은 이 간호사분들은 어쨌든 자기 파트가 다 있잖아요. 뭐 응급실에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수술실, 뭐 아동병원, 여성병원 등등 다양한 분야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자기 분야가 아니면은 좀 잘 모르거든요. 왜냐하면은 이제 그쪽 분야만 집중적으로 이제 업무를 하다 보니까 좀 다양한 그런 파트는 모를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요양병원에 있었는지가 이제 한 4년 넘었기 때문에 사실 뭐 어떤 다른 파트에 대한 지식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문제 뽑아온 거는 일단 성인 간호학 문제 20개랑 제가 학창시절에 제일 좋아했던 과목이 바로 여성 간호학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성 간호학을 되게 좋아했고 되게 잘했어요. 막 A플 계속 받고 이랬었는데, 사실 제가 이제 여성 전문 그런 병원에서 근무를 해본 적은 없기 때문에 그 지식이 이제 다 날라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성 간호학을 풀면은 얼마나 맞출 수 있을지 좀 궁금해가지고 여성 간호학 문제도 20문제 뽑아왔습니다. 이렇게 오늘 총 40문제를 풀어볼 건데 과연 제가 몇 개를 맞출 수 있을지 저도 진짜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풀어보고 채점도 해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2025년도 이거 간호국가고시 문제거든요. 작년 문제겠죠? 그럼 일단 성인 간호학을 풀어볼 건데, 제가 20문제를 뽑아왔는데 일단 한번 풀어볼게요. 20개가 넘네. 20문제가 넘네. 25문제 정도 되는데, 그럼 일단 성인 간호학을 한번 풀어볼게요. 시간은 따로 재지 않고 한번 일단 풀어보겠습니다. 아, 과연 내가 몇 개나 맞출 수 있을까? 아, 1번부터 쉽지가 않은데. 2번. 여름 낮 시간에 운동장에서 운동하다가 비가 뜨거지고 갑자기 쓰러지려 돼. 에이, 이건 너무 쉽다. 3번. 오른쪽 다리 복합 받고 태어나는 환자가 환측 팔에 합병증을 예방.
오씨, 어려운데요? 어려운데요? 뭐 모르겠는데? 오늘 화상을 입은 환자의 초기 사정 결과에서 주의 깊게 글래스고 혼수 척도 GCS. 우리 후배님들 공부하기 쉽지 않겠는데? 바로 누운 자세, 아와이, 구강감염. 이거 다 맞는 말 같은데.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진짜 어렵다. 찍어야겠는데? 너무 어려운데. 아, 확실히 뒤쪽으로 갈수록 문제가 좀 어렵네요. 애디슨병 환자가 식욕부진, 구역, 구토를 호소할 때 우선적인 간호진단은, 아, 애디슨병의 특징도 하나도 기억이 안 난다. 우리 후배님인데 애디슨병이 뭐예요? 기억도 안 나요. 애디슨병 뭐였더라? 뭔가 안전을 위해서는 일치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어떤 증상이 있는 거지? 아, 너무 어려운데? 이제 성인은 세 문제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성인 다 풀었고 이제 여성 간호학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 보면 이제 모성 간호학 풀 거거든요. 모성은 제가 몇 문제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여성은 16문제네요. 근데 여기 하나는 이게 자료가 비공개로 돼 있어가지고 일단 풀 수 있는 건 15문제니까 여성 15문제도 빠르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성을 진짜 좋아했거든요. 재밌어가지고. 그리고 여성 교수님이 저를 진짜 이뻐하셨고 성적도 매번 뭐 A 뿔나고 이랬었거든요. 근데 지금 첫 번째 문제부터 무슨 말인지 모르겠거든요. 하나도 기억이 안 나네. 그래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옛날 그 실력이 있겠지 뭐. 남아있겠지 뭐.
월경 주기가 규칙적이 되도록 조절하는 효과가 있는 피임법은? 1차 월경통에 적합한 중재는? 얘는? 와, 이거 진짜 기억 안 나네. 여성은 진짜 좋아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50세 여성이 비정상 질출혈을 호소하여 폐경이 진행되면서 증가하는 호르몬은 에스트로겐, 프로제스테론, 난포자극 호르몬 아니고 옥시토신은 임신해야 나오는 건데 프로제스테론? 아, 이것도 다 여성 진짜 어렵다. 에스트로겐, 프로제스테론 에게 적합한 게. 아, 왜 이렇게 자궁 문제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 진짜 하나도 모르겠다. 아, 진짜 하나도 모르겠다. 오, 다 풀었다. 아, 여러분, 와, 다 풀었다. 제가 이제 모성간호학까지 다 풀어봤는데, 성인이랑 모성간호학 문제를 풀어봤는데, 성인간호학은 그래도 조금 정확하게 알겠는 문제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리고 뭐 보기에서 이건 아니다 싶은 걸 좀 걸러낼 수가 있어가지고 성인은 조금 쉽게 풀었는 것 같은데, 모성간호학은 진짜 확실하게 알겠는 문제가 일단 하나도 없었고요. 보기를 이렇게 없애가면서 문제를 좀 풀어야 되는데, 그냥 제 눈에는 보기에 있는 게 다 정답 같아가지고, 와, 여성은 진짜 어렵네요. 제가 대학교 시절에는 여성간호학을 좋아하고 열심히 했어가지고 여성간호학을 어렵다고 느껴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항상 성적도 잘 나왔고. 근데 이게 졸업한 지도 엄청 오래 지났고 제가 그런 여성 파트에서 근무를 안 하다 보니까 와, 진짜 어렵네요. 진짜 어렵다. 그럼 이제 채점을 한번 해볼 건데 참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은 열심히 이렇게 풀었거든요. 한번 매겨 보겠습니다. 자, 한번 매겨 볼까나. 1번에 3번 좋아. 2번에 2번 좋아. 3번에 5번, 이야. 4번에 3번, 5번에 3번 좋아. 6번에 어이구야, 오? 오?
6번에 4번? 7번에 4번 좋아. 8번에 1번 좋아. 9번에 4번, 10번에 2번, 11번에 3번. <gasps> 오, 여러분, 저 앞장 하나 틀렸어요. 하나. 대박 대박. 자, 12번에 3번, 그렇지. 13번에 5번, 14번에 1번, 15번에 4번, 16번에 3번, 17번에 1번, 18번에 1번, 19번에 20, 별표 쳐놓은 건 역시 다 틀렸네. 21번에 4번, 그렇지. 아, 여기 장에는 일단 2개 틀렸습니다. 2개. Oh my god. 여기에는 5문제 중에 하나 맞췄거든요. 그 다음에 일단 모성간호학을 마저 매겨볼게요. 76번에 4, 난포자가 호르몬이었어? 77, 와. 78, 우와. 79번에, 우와. <laughs> 어떡하냐. 80번, 우와. <laughs> 여러분, 이거 여기 다 틀렸어요. 미쳤다. 이겼는데? 85번, 86번에, <laughs> 충격적이다.
여러분, 여성간호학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비가 <laughs> 엄청 내립니다. 와, 여성이 진짜 어려운 과목이었구나.
네, 요렇게 국시 문제를 한번 풀어봤는데, 성인은 조금 잘 풀리더라고요, 생각보다. 근데 제가 총 26문제를 풀었는데 7개 틀렸어요. 근데 처음에 이렇게 풀었을 때 진짜 요 첫 페이지에서 한 개 틀렸거든요. 근데 사실 첫 페이지는 제일 쉬운 문제라서 뭐 그렇긴 하지만 일단 26문제 중에서 7문제를 성인은 틀렸고요. 여성은 제가 풀면서도 와, 이건 아닌데 싶더라고요. 일단 정확하게 아는 문제가 단 하나도 없었고, 뭐 맞춘 것도 찍어서 거의 맞춘 느낌이거든요. 총 제가 15문제를 풀어봤는데 여성은 9문제 틀렸어요. 그래서 15개 중에 6개밖에 못 맞춰서 반타작도 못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제가 국가고시를 쳤으면은 여성은 아마 꽈락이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저는 국가고시를 떨어져서 완전 우울 모드가 됐을 것 같은데요.
이게 여성이 진짜 어려운 과목이었네요. 아, 정말 우리 후배님들 대단하구만. 네, 그러면은 제가 오늘 이렇게 간호 국가고시가 이제 일주일 정도 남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후배님들 조금 응원도 할 겸 국가고시 문제를 한번 풀어봤는데, 사실 풀기 전부터 좀 자신은 없었거든요. 성인은 뭐 그럭저럭 꽈락은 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성간호학, 모성간호학은 정말 정말 형편없네요. 저는 그래도 학창시절에는 진짜 잘했던 과목인데 사람이 공부를 역시 안 하면 이거는 다 날아가는 지식인가 봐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간호사 국가고시 문제를 한번 풀어봤는데, 일단 제가 오랜만에 한번 풀어보니까 확실히 공부를 안 하면은 이 간호사 국가고시란 시험은 공부를 안 하면은 진짜 떨어질 수 있는 시험이거든요. 제가 학창시절에 쳤을 때도 치고 나서 뭐 물론 좀 쉽게 통과를 하긴 했는데 그때 느낀 점이 와, 이거 공부 안 하면 떨어지겠다 싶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역시나 공부를 안 하니까 여성 같은 경우에는 정말 형편없는 점수가 나왔네요. 아무튼 이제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이제 일주일 정도만 더 고생하시면은 이제 자유가 찾아오니까 우리 후배님들 조금만 더 힘내시고 긴장만 하지 않고 내가 평소에 했던 것들만 잘 쏟아내면은 무조건 붙을 수 있는 시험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정말 떨어지진 않을까, 그 몇 프로의 사람이 내가 되지 않을까, 그런 불안감 때문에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불안감을 약간 원동력 삼아서 열심히 하시면은 이 남은 일주일 안에도 결과는 충분히 뒤바꿀 수 있으니까 진짜 그냥 묵묵하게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저희 4년 동안 진짜 열심히 달려왔잖아요. 실습도 1000시간이나 하고 진짜 남들 놀 때 놀지도 못하고 실습하고 시험 공부하고 지금 또 막 취업 준비하고 지금은 또 국가고시 공부를 하고 계실 텐데, 우리가 4년 동안 열심히 해온 거를 이제 꽃을 피울 시기니까 열심히 해서 이쁜 꽃을 피워가지고 저희가 뭐 기회가 되면 임상에서 저처럼 간호사가 돼가지고 저를 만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은 일주일 힘내시고 무조건 붙을 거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우리 후배님들 화이팅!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부족하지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간호학과 후배님들 화이팅!